안녕하세요. 스타카 전속 모델 이하나입니다. 오늘은요, 야, 이 차량의 인기는 출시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죠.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그리고 기아 더뉴 케이 세븐입니다. 오늘 두 차량 다 신차급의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 좋습니다. 오늘도 역시 자신감 있게 두 대 다 시동 걸어놓고 출발합니다. 뿅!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이거든요. 이거 컬렉션 등급의 모델입니다. 에이치지 하면은 세로 그릴이 특징이잖아요. 그랜저는 각 그 트림마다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는데 에이치지 찾으시는 분들은 딱 집어놓고 저 그랜저 에이치지만 볼게요 라고 오실 정도로 디자인의 호불호가 딱 갈리는 자동차입니다. 얘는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이일이라서 이천십칠 년식 차량이에요. 그리고 주행거리 좋습니다. 육만 이천 킬로미터인데다가 완전 무사고. 그러니까 단순한 교환 이력도 없는 그야말로 신차급 차량인 거죠. 얘가 얼마에 나왔냐고요? 가격 좀 놀라실 텐데 천육백구십구만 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아반떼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용도 이력도 솔직하게 밝혀드리는 편입니다. 얘 렌트의 용도 이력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렌트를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렌트카였던 차를 선호합니다. 왜? 정기적으로 꾸준히 관리받은 차량이라서 차주가 차알못이라 방치된 차량보다 훨씬 더 차 상태가 좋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차요, 휠부터 시작해서 타이어, 차 전체 외장, 그리고 실내까지 할 거 없이 굉장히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어, 이천십칠 년식 차량에다가 딸랑 육만 킬로 탄 차기 때문에 사용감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제가 알피엠 올려드릴게요. 네, 알피엠 올라가는 것도 굉장히 시원하고요. 굳이 이거 휘발유 차기 때문에 이런 시험이 필요 없습니다만, 아, 얘가 미끄러워서 안 올라간다. 얘, 어, 진동, 떨림, 소음 괜찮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중고차에 원하는 게 어떤 거이건 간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조건 다 맞춰드릴 수 있는 간만에 또 되게 괜찮은 신차급의 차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현대차 선호하신다면, 그랜저 찾고 계신다면 바로 이 차죠. 근데 기아 케이 세븐도 만만치 않아요. 옆차 넘어갈게요. 기아 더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모델입니다. 네, 앞모습만 딱 봐도 케이 세븐 느낌 나시죠? 사실 현기 그랜저 케이 세븐 준비할 때는요, 저도 작정하고 준비하는 거예요. 그냥 되게 빨리 팔릴 차로요. 왜냐고요? 지금 영하거든요. <laughs> 추워요. 여러분, 차 보러 오시기 전에 고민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미리 스타카로 연락을 주시면 원하시는 차종으로, 원하시는 연식으로, 원하시는 키로수로 저희가 차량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미리 연락 주세요. 어? 스타카 전화번호 까먹으셨다고요? 아이고, 자막 찬스 쓰겠습니다. 뿅!
천오백십구만 원입니다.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죠? 이 차 이력도 좀 알려드리자면 이 차는요, 이천십사 년 칠월 십팔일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키로수 좋고 연식 좋고요. 용도 이력도 없어요. 그냥 평범한 차주가 애지중지하며 타고 다닌 차입니다. 그런데 이 차가 저렴한 이유는 바로 여기입니다. 운전석 문짝을 교환한 이력이 있거든요. 아시다시피 저는 사고 이력, 보험 이력 여러분께 가감없이 미리 알려드리는데 운전석 문짝 단순 교환 이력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키로수, 연식 모두 매력적인 차 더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입니다. 와, 실내 상태 진짜 좋아요. 차가요, 앞서 보여드린 그랜저는 이천십칠 년식이라 실내 상태 좋은 건 솔직히 말하면 당연한 거잖아요. 얘는 이천십사 년식이라서 제가 조금 더 꼼꼼히 봤는데 역시나 버튼이라던가 내장재라던가 시트 실밥 부분 터진 부분이라던가, 저 사실 이게 여자와 남자의 좀 차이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실밥 솔기 하나 터진 것도 굉장히 거슬려서 그런 거 꼼꼼하게 보는 편인데요. 상태 좋습니다. 눈에 불을 켜고 찾아도 흠잡을 데 없는 굉장히 상태 좋은 차고요. 내비게이션도 국산차의 장점 안, 아닙니까? 내비게이션, 내부의 시계, 그 다음에 알피엠 훅 올라가는 거라든가 답답한 거 하나 없어요. 게다가 얘가 여러분 이 점 사였잖아요. 연비도 괜찮습니다. 저는 오늘 굉장히 빨리 팔릴 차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랜저와 케이 세븐 되게 많아요. 만약 이 차가 팔리더라도, 만약 저 차가 팔리더라도 저희에게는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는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천만 원대에 살 수 있는 국산 대형 세단 흔치 않습니다. 이 정도 키로수에 이 정도 가격, 이 정도 연식이라면 훌륭하죠? 여러분, 이곳은 스타카입니다. 전화주세요.